무지하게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. 예, 이규대 가수, 이규대 작가이십니다. 안녕하세요, 이 선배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네.
어, 칠 학년 사 반, 저보다 뭐 <laughs> 팔 년이시지.
네.
<laughs> 근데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연세가 드시고 계시잖아.
어,
<laughs> 예.
아이고, 그냥 뭐 어떻게 다른 분들 나이 먹을 때 갖는 그 행동들을 그대로 그냥 평균대로 갖고 있습니다. 예.
네. 이, 우리 저기 아스팔트의 자유공화 시민들의 빌보드 차트 일 위 양양가를 편곡하시고 부르신 분이에요.
예. 네. 예.
그래서 우선 양양가부터 한번 듣고 그리고 시작하죠. 뭐 중간에 중간에 끊더라도 양양가를.
네.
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에
예. 어, 제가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 날 뱅모 노가리 십칠 탄에 올려놓으셨어요.
일월에,
그러니까
예, 그러니까 그 내가 이메일을 뒤져봤더니 이 선배님이 이거를 편곡해서 나한테 그 악보를 보내준 게 이천십삼 년 십이월이더라고.
예. 예, 예. 예, 그렇죠. 우리 십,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만들었고요.
어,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그 목동에 있는 그 스튜디오 돈 주고 썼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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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스튜디오 사장님이 지금은 이제 이미 시간이 지나서 다운로드 못 받아. 네이버 그 대용량 메일이어서 그 노래 만들어 놓은 걸 나한테 보낸 게 십삼 년, 십삼 년 십이월 이십 몇, 십이월 삼십일쯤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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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저는 그거를 다 지워놔갖고, 어, 어, 못 찾았었어요.
어. <laughs>
근데 최근에 찾았는데 정말 반갑더라고요.
예.
그리고, 어, 참 기분이 좋은 게 뱅모님 따라서 그 인터넷에 그 유튜브 운, 그 우파 운동을 시작한 거 아니에요.
예.
그때 아스팔트 우파라는 말이 막 생겼을 텐데 그때 만들었던 노래 중에서 이 노래가 우파들의 많은 분들의 심금을 울리고 같이 불러, 불려지고 하는 게 우리가 만든 노래로 불려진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
예.
네.
당시에는 이 선배님이 이름을 걸기를 싫어했어.
예, 제가 그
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그냥 이 선배님이 이름을 걸었으면은 제가 같이 제 이름도 걸었는데 안 해서 제가 이걸 프로듀싱을 백모가 했고 이 편곡과 노래를 이 선배가 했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그동안 못 떠들었어요.
가브리엘로, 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 예. 예, 예.
그러다 이제는 이제 우리 다 늙어가니까.
예.
<laughs>
이거는 백모님이 기획한 것도 맞고요.
어.
프로듀싱한 것도 맞고, 제가 불러도 불렀고, 예, 예, 예.
아, 돈 된 놈이, 돈 된 놈이 프로듀싱 하는 거야.
<laughs> 저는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나머 돈, 저는 돈만 내고 머리만 냈고 편, 아니, 편곡이랑 노래를 이 선배님이 하셨잖아요.
합작이죠. 예. 예, 예, 예.
이 선배님이 연가를 하셨죠. 옛날 칠십일 년도에.
예, 연가, 그 다음에 뭐, 아빠는 엄마만 좋아해. 그런 노래도 불렀고, 어, 예.
가수셨어요. 연가 한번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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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문장 들으면 사람들이 다 알 거야. 한, 한번 하실래요?
아,
저거 가지고 되나? 예.
예, 이게 뭐, <laughs>
예.
이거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
예, 이런 노래죠.
예,
<laughs> 이제 이, 이 노래를 하신 분이에요. 우리 이 선배님이.
예, 지금 저희 집사람이 된 그 조연구 씨랑 같이 듀엣을 불렀죠.
듀엣으로
바블껌이라고, 예, 풍선껌.
버블껌, 풍선껌, 버블껌, 오케이.
예, 예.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불렀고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그렇게 활동했었고, 이제 저 뭐, 뭐, 칠십, 칠십구 년부터는 방송 작가를 했어요.
네, 그러셨구나.
그래서 방송 작가를 하느라고 노래를 한동안 그래도 안 부르다가 팔십 년 넘어서부터 좀 간간히 노래 부르고 하고는 이제 주로 방송 작가를 이천오 년까지 했었죠.
네, 그러셨지.
네, 네.
그 양양가 아까 그거 라이브로 한번 풀로 한번 불러주세요.
네. 제가 그, 이 양양가를 그때 녹음한 후로 어, 어디 가서 부를 틈이 없었어요.
예. 예.
무대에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.
예. 그렇죠.
그게 못 외워요, 그 가사를. 그래서 악, 악보를 펴놨습니다.
예. <laughs> 그리고 이제 목소리도 그렇게 낭낭하진 않아. 우리가 다 이제 연식이 돼가서.
예. 벌써 그게 십이 년 전이니까 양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예. 예, 예, 예. 네, 라이브입니다. 예.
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아, 여전히 아, 노익장이야.
아유, 힘들어서.
이 선배님, 내가 칠 학년 사 반 되면 <laughs> 나는 누워서 지낼 거야.
<laughs> 근데,
모, 이 모든 에너지가 다 소진돼서.
근데 우리가 이거 할 때가 이제 인터넷 유튜브로 뱅모와 노가리라는 걸 처음 시작했었잖아요.
예. 예, 백모노가리. 예, 예, 예. 제가 그걸 계속했으면, 근데 하다가 제가 말았잖아.
그래서 전부 다 하셨고, 예, 그거를 쭉 하셨는데 초창기에 제가 뱅모님한테 폭 빠져갖고 <laughs> 그 따라서 하느라고 뭐 자막 넣고 또 편집하고, 네,
음. 그때 전부 재능 기부였어. 그러니까 내가 돈 쓴 거는 저거만 썼잖아.
예,
저기 뭐야, 그 녹음실만.
녹음실, 예.
그러니까 한 삼십만 원 그때 한 번에 하면.
근데 영, 영상 편집하는 때 그 자막 넣고 뭐 하고 하는 건 좀 제가 혼자, 예, 그런 거는 다 제가 했고요.
그것도 이선, 그, 저, 그 노래하고 편집하고 영상하고 전부 다 이 선배님이 했지.
예, 예,
나는 그때는 이제 얼굴 까기 싫어가지고 그때 그 순천에 있던 어떤 여성 아가씨가 한 건에 십만 원씩 주고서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해주셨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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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때 백모, 백모 노가리를 보시면은 전부 애니메이션이에요.
예, 그런 얘기 하셨어요. 예, 맞아요. 예.
내가 얼굴 까고서 이 바닥에서 이거 시작한 거는 감옥 나온 다음이야. 이천십칠 년에.
아, 아, 예.
그러니까 중간에 백모 노가리 하다가 그게 일주일에 사십만 원씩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끝나고 그, 아니 그 저기 뭐야 녹음실 비용하고 그 저거 비용하고 그리고 이제 이, 이 선배랑 같이 또 이 선배님한테 내가 못, 못 챙겨드리고 삼겹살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더 들어갔죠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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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또 오십만 원 들어가. 그래서 한 달이면 그때 돈으로 이백 들어가요.
예.
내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때 그래 중간에 그만뒀었지.
맞아요. 예, 예,
그러고 나서 얼굴 까기 싫어서 유튜브를 안 했죠.
예,
그러다가 이천십칠 년에 감옥 갔다 나와서 시작했어요.
예.
음.
그때는 이제 제가 잠깐 못 뵀었죠. 예, 예, 못 뵀었는데.
네네.
뱅모 노가리 처음에 했을